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도 이틀 동안 진행된 이십일 대 대선 사전투표가 마무리됐습니다. 전남 지역의 투표율은 오십육 점 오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광주도 오십이 점 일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런 호남 지역의 높은 사전투표율을 놓고 후보들은 서로 다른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편 각 선거 캠프는 막판 지지층 결집을 위해서 주말 동안에 총력 유세에 나설 예정입니다. 보도에 김호 기자입니다.
광주의 한 사전투표소, 대학생부터 어린 자녀와 함께 온 시민들까지 유권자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도 병원에서 잠시 나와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합니다.
경제도 좋고 우리 학생들도 잘 그 취직도 되고 잘 해줄 사람 뽑으면 우리나라 행한 편안한 사람 그래서 찍었습니다.
투표를 마치고 인증샷을 찍는 유권자들도 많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니까 그냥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고 하루빨리 결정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틀간 진행된 사전투표율은 전남이 오십육 점 오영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광주도 오십이 점 일이 퍼센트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세 번째였습니다.
내란 이후 어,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으로 치러지는 선거고, 이번 대선의 주요한 프레임 자체가 내란 극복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이 투표율에 영향을
각 선거 캠프는 높은 사전투표율에 대해 각각 유리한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내란 문제를 종식시키고 민생 경제를 회복하고 국민 통합을 바라는 열망이 반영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신 분들이 아마 상당히 사전투표를 하신 것 같습니다. 최대한 결집해서 보수가 승리하리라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본투표까지 남은 선거운동 기간은 사흘. 각 정당은 높은 사전투표율이 본투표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막판 표심 공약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대 대선 당시 광주의 사전투표율은 사십팔 점 이칠 퍼센트로 십구 대 대선 때보다 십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 높았지만 최종 투표율은 오히려 낮았던 만큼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개혁신당, 민주노동당 등 각 선대위는 본투표를 앞둔 마지막 주말 총력 유세에 나설 계획입니다. KBS NEWS 김호입니다.